안녕하세요. 방콕에서 부동산 에이전시 운영 중인 곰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콘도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 판매도 이 시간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기존 고객님들이나 제 컨텐츠를 오래 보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특정 콘도를 소개하는 경우가 거의 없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특히 이렇게 추천 콘도를 공개하고 판매하는 경우는 더더욱 본 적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이 콘도를 소개시켜 드리고 판매를 시작하는 이유는 앞으로 향후 십 년 안에 방콕에 해당 단지만한 프로젝트가 나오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단지라고 했는데 그 이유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고요. 그 이전에 우선 두 가지 당부사항부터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블로그 공지사항에 보시면 상담문의 이용 가이드라는 글이 있습니다. 꼭 전부 읽으시고 내용에 따라 상담 신청을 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의뢰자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상담 중에 제가 마음에 내키지 않으면 저는 거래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해당 가이드 글이 좀 길긴 합니다만 제가 수년간 일하면서 정말 필요한 내용을 써놓은 겁니다. 이 필요한 내용은 저뿐만이 아니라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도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즉 여러분이 콘도를 투자하면서 최소한 콘도에 대해 알고 투자할 수 있게끔 그 과정을 만들어 놓은 것이기 때문에 꼭 읽고 나서 상담 신청을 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사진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콘도 계약을 하고 여러분들이 계약을 하고 나면 언젠가 콘도가 완성이 되겠죠. 그러면 잔금 보내라고 건설사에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이때 여러분들 잔금 내고 바로 소유권 이전을 하시면 안 됩니다. 하면은 정기 검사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스티커가 있죠. 스티커는 하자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레이저 보이시죠? 요거는 바닥이 평탄한지 평탄하지 않은지를 확인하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보시면 바닥이 평탄하지 않죠. 이런 것들은 다시 전부 수리를 해야 됩니다. 이 검사는 전문 업체를 불러서 해야 되는 것이고요. 일 차 검사로 끝나지 않습니다. 일 차 검사를 해서 하자가 있는 부분을 수리를 하고요. 이 차로 검사를 해서 그 수리된 부분이 전부 잘 완성이 됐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 거기에서 미흡하면 다시 수리를 하고 세 번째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 수리 기간은 보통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걸리지만 좀 길면 두 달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 하는 데만 제가 몇 번 콘도를 방문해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전부 수리가 완료가 되면 소유권 이전 작업을 해야 되는데, 소유권 이전은 투자자가 직접 오셔서 사인을 하고 짜놓 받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보통 서류에 사인하고 짜놓 받는데 오 일 정도 걸리고요. 좀 길면 칠 일 정도 걸립니다. 요거는 프로젝트마다 받으러 가는 날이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요런 차이가 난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만들고 나면 짜놓아서 가지고 요즘은 계좌를 만들게 됩니다. 계좌를 만들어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임대를 놓게 되면 돈을 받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요거 계좌 만드는데도 하루 정도 시간이 더 필요하게 되겠죠. 자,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집이 한국이라고 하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그까지 하고 집에 갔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인테리어 누가 합니까? 사실 저희 고객들은 아시겠지만 이 부분들 전부 다 제가 맡아서 해드립니다. 가구 같은 경우는 그냥 링크 보내드리면 카드 결제만 할 수 있게끔 전부 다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뭐 그리고 전자제품 같은 것들은 그게 안 되니까 송금 저한테 해주시면 되게끔 전부 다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계약부터 시작해서 인테리어 마치고 임차인 찾아서 임대계약 쓸 때까지 해당 콘도에 몇 번을 가야 될까요? 자, 그냥 단순히 우리가 인테리어만 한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요거만 하는데도 이, 삼 개월 걸립니다. 그리고 이 콘도에 제가 열 번 이상 방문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열 채를 팔았다면 백 번 가까이 가야 되는 겁니다. 왜? 전부 다 들어오는 시기가 다르니까요. 자, 그런데 문제는 콘도뿐만이 아니라 인테리어 업체고 가구 회사고 전자제품 파는 곳이고 또 소품 파는 곳이고 전부 다 제가 방문을 해야 되겠죠. 그렇게 따지면 장난이 아니게 됩니다. 당장 기름값만 여러분들이 얼마가 나올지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제 고객들은 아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까지 따로 관리 비용을 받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해당 콘도 중에 가격이 비싼 유닛이나 비싼 곳은 별로 상관이 없지만 가격이 낮은 곳은 제가 팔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제가 손해가 날 수밖에 없는 콘도라는 겁니다. 즉 제가 관리하기에는 비용이 너무 제가 관리하기 제가 관리하기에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콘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해당 콘도가 위치상 저나 제 직원이 왔다 갔다 하기에 비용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가격이 높은 단지가 아닌 가격이 낮은 단지의 경우 이 년 전에 제가 이걸 판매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딱 다섯 채만 투자용이 아닌 실수요용으로만 판매하고 그 이후는 팔지 않았던 겁니다. 해당 건설사와 판매 계약을 맺은 한국인이 운영하는 법인은 현재 제 회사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좋은 콘도지만 제가 자원봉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판매를 하기가 굉장히 힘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생각을 해보면 이 콘도가 정말 향후 십 년 이내에 나오기 힘들 정도로 좋은 콘도입니다. 그래서 안 팔던 낮은 가격의 유닛들을 오늘부터 조건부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당 콘도가 어느 정도 완성되어 있는지 제가 사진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공개가 불가능합니다. 촬영도 허가받지 않으면 불가능하고요. 촬영을 한다고 해도 유튜브 같은 데 공개하려면 전부 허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공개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자료는 제가 상담 시에 필요하면 개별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지도를 한번 봅시다. 자, 제가 처음에 단지라고 한 이유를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렇게 많죠, 뭐가. 자, 그래서 요거 보시면 여기가 식스센스 빌라입니다. 요 식스센스 빌라는 가격이 이백오십 밀리언 바트 정도 하기 때문에 한국 원으로 따지면 구십억이 넘습니다. 구십삼억이 넘기 때문에 뭐 인테리어 비용하고 이걸 다 하면 백억 든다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도 지금 빌라입니다. 요거 멀버리 그로브 빌라인데 요건 한 백오십 밀리언 바트 정도 하니까 오십오억 정도 넘어간다 보시면 되고요. 뭐 인테리어 추가 비용 들어가면 한 육십억 정도 되겠죠. 자, 그런데 방콕 무반은 외국인이 법인 작업을 해야 하는데 요거는 가격이 너무 높기 때문에 위험성이 너무 크죠. 그래서 투자하시기 힘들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콘도를 봐야 되는데 여기 콘도를 보시면 이쪽에 콘도가 보이시죠? 요 콘도는 leasehold입니다. 그래서 다른데 이제 freehold 콘도들이 있기 때문에 굳이 leasehold 콘도를 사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패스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군데 콘도가 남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좀 높은 콘도가 있고 여기 조금 낮은 콘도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차례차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지금 콘도 세 동이 있죠. 요 세 동만 있는 게 아니고 이쪽에도 콘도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쪽이 콘도가 낮기 때문에 이쪽 콘도, 높은 콘도가 훨씬 더 좋겠죠. 자, 그럼 여기서 보시면 요 콘도 세 동 중에 한 동은 펫 프리고요. 즉 개나 고양이를 키울 수 있는 콘도고요. 나머지 두 동은 개나 고양이가 금지된 콘도입니다. 방콕 같은 경우는 펫을 키울 수 있는 콘도들이 많지 않습니다. 내 집이라고 해도 펫 금지 콘도인 경우에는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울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 펫 금지 콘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앞으로 설명하겠지만 이게 전부 다 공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펫을 허용한 콘도가 당연히 가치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펫 프리 콘도만 판매를 할 것이고요. 여기 펜트하우스가 있습니다. 이 펜트하우스는 가격이 조금 나가기 때문에 요거는 관리 비용을 받지 않겠습니다만, two bedroom 이하는 첫 해에 십만 원, 그 다음 해부터는 오만 원씩 관리 비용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관리 비용을 저한테 지불하셔야지만 저희 회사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거 받아도 제가 기름값이라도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요 정도로만 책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요거 완성이 다 돼가는 상태에서 한번 또 봤습니다. 여기가 가격이 제일 싼 콘도입니다만 이 콘도 안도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판매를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two bedroom 이상 구매를 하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지역에서는 one bedroom 사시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쪽에 보면 one bedroom도 좋은 one bedroom이 있습니다만 요 콘도 같은 경우는 그냥 작은 유닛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two bedroom 이상 투자를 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콘도 가격을 알려드리면 two bedroom 뭐 면적에 따라서 조금씩 가격이 달라집니다만 사억 일천만 원에서 사억 육천만 원 정도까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뭐 부대 비용, 인테리어 비용 추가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펜트하우스는 십억 사천만 원 정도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저는 전부 다 팔지 않습니다. 저는 제가 콘도가 나오면 유닛을 전부 다 지정을 해서 건설사로 보내서 제가 지정된 유닛 중에서 남아있는 유닛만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 유닛이 나가면 더 이상 판매를 하지 않는다는 거 뭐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 제가 추천을 하는 요 저층 콘도 이야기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방콕에서 거의 유일무이하게 추천할 수 있는 저층 콘도가 바로 이 콘도입니다. 여기가 지금 보시면 이게 공원을 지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공원에 둘러싸여 있는 거기 때문에 높은 콘도보다는 낮은 콘도가 더 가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굉장히 유닛이 고급화되어 있어서 마치 빌라를 살 수 없는 외국인들에게 그 부분을 어느 정도 메워줄 수 있는 역할을 하게끔 만들어진 콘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 이 콘도 유닛 중에 제가 방콕에서 본 유닛 중에 가장 좋아하는 유닛이 있습니다. 솔직히 영상 공개를 못하는 게 안타까울 정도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방콕에서 제가 본 유닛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유닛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한 십사억 정도 한다 보시면 됩니다. 이외에도 이 해당 콘도는 고급 콘도이기 때문에 오십억 이상의 유닛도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해당 콘도는 당연히 제가 관리해드리는 내용에 대한 것은 매각시까지 전부 항상 무료입니다. 자, 그리고 앞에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유닛을 지정해서 건설사로부터 제공받아서 해당 유닛만 판매하기 때문에 해당 유닛 소진이 되면 판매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지 한 번 더 봐드리면, 자, 우선 지도로 보시면 지금 이제 많이 지어졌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이게 공원입니다. 공원을 지어가지고 그 주변으로 이제 주택을 넣어놓은 형태라 보시면 되고요. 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나무로 돼서 구름다리 같이 돼 있죠. 이게 스카이워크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도 워킹 할 수 있는 도로를 만들어 놓고 위로는 이렇게 나무로 해서 구름다리를 이렇게 만들어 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쪽에 보시면 공간이 있죠. 요거는 뭐냐 하면 여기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은 호텔입니다. 식스센스 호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식스센스 브랜드는 잘 아시죠? 요것도 지금 식스센스 빌라입니다. 요거는 판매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레스토랑하고 카페 같은 리테일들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이쪽도 지금 안 보이는데 이쪽도 마찬가지로 또 리테일과 스포츠 컴플렉스 같은 것들이 들어간다 보시면 되겠고요. 입구 쪽으로 가면 쇼핑몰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병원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쇼핑몰까지 다 만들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병원도 이미 다 완성이 되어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부 다 한꺼번에 이 안에서 다 처리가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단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단지는 방콕에서 만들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큰 공사고요. 이런 거는 거의 방콕뿐만이 아니라 동남아에 있지도 않은 형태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전부 다 단지 안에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이 상담을 하면서 제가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에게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강조드리지만 앞으로 십 년 안에 이만한 콘도 나오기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정말 콘도 투자 고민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상담 받으시고 최대한 좋은 위치의 유닛을 잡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해당 콘도와 판매 계약된 한국인 법인은 저희 회사 이룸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이상 저는 방콕에서 곰아저씨였습니다.